I could be lying and tell you you're fine. I could be lying the rest of the night, but I won't do it, no, no way, I'm saying so. I could pretend that you're doing okay. I could give in when you want it your way, but I won't do it, no, no way, I'm saying so. He's been seeing someone else. He's been paying for hotels. Oh, it breaks my heart to have to tell you this. And baby, I know it hurts. I know it hurts. The faster you realize, the quicker.
오늘은 신촌숲 아이파크에 가보겠습니다. 총 1015세대고요. 2019년 8월 준공입니다. 위치는 서울시 마포구 신수동 일대에 있습니다. 경의중앙선 서강대역에 붙어 있고요. 지하철 6호선 광흥창역에서 가깝습니다. 단지는 서강로를 끼고 있는데요. 서강로는 신촌역에서 서강대교 북단까지의 길입니다. 서강로를 통해 여의도를 넘어가거나 강변북로 일산 방면으로 갈 수 있습니다. 또 마포나 공덕 쪽으로도 갈 수 있죠. 인근 지하철역은 2호선 신촌역이 있고요. 경의중앙선을 타고 홍대 입구에 가서 2호선이나 공항철도를 갈아탈 수 있습니다. 인근에 대학교가 두 개 있습니다. 서강대역 옆에 말 그대로 서강대가 있고요. 서쪽 광흥창을 넘어가면 홍익대학교가 있습니다. 초등학교는 서강초등학교로 배정받습니다. 서강초는 서강로를 건너서 가야 되고요. 단지에서 걸어서 한 20분 걸리는 것 같습니다. 상가는 서강로 옆 단지 저층부에 있고요. 신촌역 근처 현대백화점을 포함한 상권들이 너무 좋아서 이쪽 상권은 그렇게 큰 편은 아닙니다. 근처에 경의선숲길 공원이 있는데요. 요즘은 이 경의선숲길 좌우로 상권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경의선숲길은 지하철 6호선 효창공원역에서 홍대까지 연결되는 산책로입니다. 조금 걸어가면 홍대 옆에 와우공원이 있습니다. 이 동네는 마을버스가 많이 다니는데요. 단지에서 마포 07번을 타면 서강초까지 가고요. 반대 방향으로는 신촌역을 지나 아현교차로까지 갑니다. 그 외에 마포 11번과 마포 12번 버스는 신촌역을 지나 대흥동 쪽으로 가서 마포역 인근까지 갑니다. 오늘 저는 경의중앙선 서강대역 1번 출구에서 나와서 단지를 한 바퀴 돌고요. 광흥창역을 지나 서강초등학교까지 가보겠습니다. 그럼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경의중앙선 서강대역입니다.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올라가 볼게요. 1번 출구로 나왔습니다. 앞에 탁 트인 광장이 하나 있습니다. 경의선숲길 중간에 있는 광장인데 여기서 운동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전면에 서강대학교에 붉은 건물이 보이고요. 지금은 공영주차장을 지나고 있습니다. 경의선 숲길은 다음에 따로 한번 보고요. 오늘은 여기서 오른쪽으로 돌아 신촌숲 아이파크를 가보겠습니다. 벌써 다 왔네요. 사실 2번 출구로 나오면 더 빠른데요. 제가 아까 그 광장 보여드리려고 1번 출구로 나왔습니다. 마을버스 정류장이 보였고요. 오른쪽에 정문이 보이고요. 왼쪽은 경남 아너스빌 아파트예요. 오른쪽에 공원을 끼고 돌면 GS 슈퍼가 하나 보입니다. 왼쪽 길에서 좀 더 가야 서강로고요. 직진하면 신촌역으로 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신촌숲 아이파크로 들어가겠습니다. 정면에 홍학 조형이 하나 있고요. 놀이터를 지나 커뮤니티 센터로 가는 길입니다. 정면에 보이는 낮은 건물이 커뮤니티 센터입니다. 지하에 있어요. 코로나 때문에 휴관이네요. 다시 올라가서 어린이집과 시니어 센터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동이 총 7개밖에 안 돼서 내부를 샅샅이 훑는 것보다는 단지 외부와 학교 가는 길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린이집 앞 놀이터와 화단이 잘 가꾸어져 있네요. 이제는 단지 경계의 산책길을 따라 가고 있습니다. 이 길은 차가 그렇게 많이 다니는 길은 아니에요. 길을 건너 지하철 6호선 광흥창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119 소방서를 지나면 광흥창역으로 갈 수 있습니다. 단지에서 도보로 10분이 안 걸리는 것 같습니다. 서강동 주민센터를 지납니다. 도서관과 보건소가 있어요. 광흥창역 출구가 넓게 퍼져 있는 것 같고요. 우측의 아파트는 서강 쌍용예가 아파트예요. 서강초등학교 가는 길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마포 07번 마을버스를 타고 이렇게 걷지 않고 바로 학교에 갈 수 있습니다. 약간의 언덕을 지나야 하네요. 언덕을 내려갔다가 육교가 보이면 서강초 진입로입니다. 담벼락에 이런저런 그림이 있고 하교하다가 축구공이 굴러가면 낭패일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서강초등학교에 도착했습니다.